할렐루야. 네. 오늘 주의 제단에 일찍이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1년 만에 여러분들의 앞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 같아요. 말씀을 증거하니까 아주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기쁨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설교를 자주 하고 싶다는 말은 아닙니다. 네, 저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침 설교를 했는데 내용이 좀 상당히 딱딱한 것 같아요. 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내용이 좀 딱딱할 것 같다 그랬는데, 본래 딱딱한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설교가 더 딱딱할 것 같이 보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1년 한 번 듣는 설교니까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하여 디오빌로라는 어느 로마 고관에게 바쳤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그리스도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다시 오늘 본문 말씀인 사도행전을 기록하여 디오빌로에게 바치게 될 때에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은 기독교 신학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성도들의 소망을 대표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러 이 세상에 오셨으며, 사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시고 설명하신 교설의 중심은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념은 구약 성서의 강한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지배하시는 나라로서 그의 천지 창조에서 시작하여 이스라엘 역사에 일관적으로 관여된 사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자연이나 또한 이방 세계에도 군림하는 것이지만은 그 주 대상은 이스라엘 민족이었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 동산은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치 체제의 이상은 신정이었기 때문에 사사시대에 왕의 칭호를 사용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친히 통치하신다는 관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신정 정치의 이상은 다윗 왕 시대에 어느 정도 실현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정 정치의 이상도 이스라엘 민족의 거듭되는 범죄로 인하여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지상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실패하게 될 때에 선지자들의 하나님 나라의 관념은 실령화된 것입니다. 즉 다윗의 자손에서 이상적인 왕인 그리스도가 강림하시고 그의 주권 아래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형성되어 모든 이교적 세력을 깨뜨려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는 이스라엘의 모든 적대 세력이 심판을 받는 종말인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구약적 배경 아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의 교설은 극히 강조적이었습니다. 그는 공생애 일성으로 갈릴리에서 친히 외치시기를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중심한 하나님의 왕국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겸손한 자들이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을 보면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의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작은 데서 큰 것으로 성장하나 그 완성은 역시 미래이며 종말적인 대변혁 이후에 그리스도가 재림하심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순수히 미래적인 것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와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현세적으로 국한시켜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미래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거나 그 반대로 현세적인 것으로 국한시켜 생각하는 것은 모두 잘못된 치우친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그리스도는 현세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강조하셨고 동시에 미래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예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의 천국 비유는 주로 현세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표시하였고, 마태복음 24장 25장의 예루살렘에서의 강론이나 예수님의 비유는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킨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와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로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심령 상태이며 이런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가리킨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먼저 그 심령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례요한은 메시아의 선구자로서 유대 광야에서 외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공생애의 제일성으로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가 지배하시는 왕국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심령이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왕국이 되려면 마땅히 회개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범죄함으로 죄의 종이 되었으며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인 이 세상의 임금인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마귀가 충동하는 대로 육체의 정욕과 세상의 온갖 욕심을 따라 사는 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죄에 종된 사람은 죄의 사슬을 스스로 끊고 그런 자리에서 나올 수 없고 죄가 이끄는 대로 자유가 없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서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그를 지배하는 마귀의 세력에서 해방이 된다고, 대방이 되려고 할 것 같으면 사람은 마땅히 회개하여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그를 자신의 왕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과거에는 이 세상 임금인 마귀를 따라가며 그를 섬겼으나 이제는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그를 따르며 섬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성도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 받은 성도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성령을 받은 성도들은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왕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됩니다. 그 말씀을 순복하게 됩니다. 오직 그를 섬기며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성도들은 사람에 대하여 의롭게 나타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으며 하나님과 화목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도 화목하며 사는 성도들은 희락이 넘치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갖고 있는 이 희락, 이 기쁨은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과 역경 중에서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가 로마 옥중에 투옥되었을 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에 대하여 의롭게 나타나고 다른 사람과 화목하고 그 어떤 형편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그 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심령 상태이며 이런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사세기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어거스틴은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와 동일시하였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임에는 틀림이 없으나 선과 악이 공존하는 불완전한 곳입니다. 성도들은 구속을 받은 죄인들입니다. 성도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를 못하였습니다. 영화롭게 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불완전한 사람으로서 범죄하기 쉽고 넘어지기 쉬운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라지의 비유를 보면 좋은 씨와 가라지가 같이 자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은 현실에 보이는 교회의 실정과 약점을 여실히 나타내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보이는 교회는 선과 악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만일 교회 안에서 악한 씨인 가라지를 뽑으려 한다면 곡식까지 뽑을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추수 때에 추수꾼들을 보내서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하고 또 곡식은 모아 그의 곡간에 넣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도들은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온전해질 뿐 아니라 이 나라가 더욱 확장되기 위하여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교회가 더욱 온전해지려고 하려면 성도들은 서로 사랑으로 연합하여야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우리 주님의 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성도들은 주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마땅히 알고 서로 사랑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공동체를 기뻐하시며 거기에 복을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시편 133편 1절을 보게 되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연합하는 성도들에게 영생의 복을 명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교회는 화평함을 쫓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을 보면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성도들은 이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쫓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을 쫓을 때에 교회가 평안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가 평안하게 되면 교회는 더욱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제가 목회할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 선창교회는 평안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네. 사도행전 9장 31절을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거룩함을 쫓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을 다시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주셔서 자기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고난을 받으시고 보배로운 피를 흘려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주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세상에서 거룩함을 쫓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신 그리스도가 거룩하심으로 세상에서 거룩함을 마땅히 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장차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셔서 온전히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서 산 성도들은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로 16절을 보게 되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창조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이는 세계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세계이며 보이지 않는 세계는 육안으로 볼 수 없고 오직 영안으로라야만 볼 수 있는 세계인 것입니다. 아마 사람이 육안으로 볼 수 없고 영안으로라야 볼 수 있는 세계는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이며 또한 지옥일 것입니다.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계시고 천군 천사들이 있는 곳으로 성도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곳입니다. 그리고 지옥은 마귀와 그 사자들과 악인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은 그 나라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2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기를 적은 무리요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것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성도들에게 하늘에 있는 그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성도들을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먼저 가셨습니다. 주님이 성도들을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시면 다시 오셔서 그들을 자기에게로 영접하여 주님 계신 곳에 그들과 항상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간절히 고대합니다. 사도 요한은 밧모라고 하는 섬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놀라운 계시를 받는 중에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는 응답을 하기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참 좋아요. 다 같이 따라하십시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고대하시는 분들만 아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증언하신 대로 반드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성서에 예언한 말씀 따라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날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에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말하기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바울 사도의 증언에 의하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다 말씀을 했고, 그 다음에는 불법의 사람 곧 적그리스도가 먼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그 후에 나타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24장 29절과 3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보이겠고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주님은 환난 후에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날은 우리 성도들이 구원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그날에 주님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 성도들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도들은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것이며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로서 그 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그 나라의 기업을 얻게 될 것을 보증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성령은 먼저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보증하십니다. 성도들이 장차 부활하게 될 것을 보증하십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그 나라의 기업을 얻게 될 것을 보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선물로 받음으로 이런 성령의 보증을 받고 사는 성도들은 참으로 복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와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성령 안에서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성도들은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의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와 믿음을 거부함으로 마귀의 지배를 받아 사는 사람들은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를 믿고 세상에서 그의 통치를 받아 삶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뿐만 아니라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나라의 기업을 길이 길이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게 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땅 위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게 하시고 장차 주님께서 재림하심으로 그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때에 그 나라에 저희들이 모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그 나라의 복락을 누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